여러분 반갑습니다. 1호 저널 뉴스 강지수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바쁜 일상 중에 건강관리를 위해 병원을 직접 방문하지 않고 가상의 공간을 활용해서 진료를 받아 처방을 받는다면 좀 더 편리하게 건강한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꿈 같은 모습을 현실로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물론 국내 관련법과 제도권의 이해가 있어야 가능한 현실이지만 한 걸음씩 실천해 나가는 기업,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오 메타버스를 활용한 헬스케어의 혁신 기업 힐랜드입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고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산업은 해를 거듭할수록 신성장 사업으로 각광받고 있으며 한 차원 높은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블록체인 산업은 무엇이 있을까요? 블록체인 기술은 IoT와 무인 자율 시스템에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 힐랜드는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바이오 메타버스에 접목시켜 헬스케어에 적용해 과거 예방 중심의 헬스케어 3.0 시대를 뛰어넘는 DTC 유전자 검사 기반의 바이오 메타버스를 구축하고 있는 헬스케어 4.0 시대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힐랜드가 4.0 시대의 선두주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검사에서 예방까지 비대면 헬스케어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힐랜드가 추진하고 있는 힐리움 프로젝트의 큰 축인 바이오 메타버스는 유전자 검사로 수집되는 빅데이터를 블록체인 기술로 묶어서 고객 개개인의 고유 정보를 통한 1대1 맞춤 의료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바이오 메타버스 내에 전문 병원들을 입점시켜서 비대면 의료 상담과 처방이 가능하고 헬스케어 관련 각종 물품의 구매도 가능합니다. 또한 힐랜드의 꿈과 열정으로 준비 중인 힐랜드 바이오타운의 청사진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힐리움은 개인의 유전자 정보를 이중 보안 시스템으로 블록체인에 저장해 안전하게 보관하는데요. 향후 질병을 예측하고 예방하는 데 활용될 것입니다. DTC 유전자 분석을 바탕으로 크게는 암에서부터 비만, 성인병, 탈모에 이르기까지 개인별 맞춤형 서비스로 사전에 추적 예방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또한 힐리움의 블록체인 기술을 의료 서비스와 각 분야의 단계별로 적용할 계획이며 건강 의료정보 보관과 활용의 안정성, 의료기관 호환성 등으로 의료 소비자, 의료 제공자, 보험당국 등에 도움이 되는 혁신적인 의료 접목 플랫폼을 제공할 것입니다. 바이오 메타버스 내 모든 결제는 힐랜드에서 발행한 힐리움 토큰으로 이루어지며 힐랜드 바이오타운의 청약도 힐리움으로 가능합니다. 데이터 비즈니스인 힐랜드 바이오 메타버스 플랫폼은 온라인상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오프라인의 다양한 업체와의 제휴로 병원, 학원, 여행사, 음식점 등에서 힐리움 결제를 통한 각종 서비스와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 흩어져 있던 각종 유전자 데이터를 블록체인 기술로 담아서 질병을 예측하고 예방하는 헬스케어 4.0을 주도하는 힐랜드는 헬스케어 시장에서 큰 성장을 할 것으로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전 세계인이 모이는 메타버스 세상, 세계인의 유전자 데이터를 빅데이터 분석을 통한 맞춤형 솔루션 플랫폼을 제공하는 힐리움은 미래의 건강한 삶을 지향하는 생태계를 구축하여 새로운 시작을 함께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1대1 맞춤형 헬스케어도 가상 공간에서 받을 수 있는 차별화된 바이오 메타버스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지금까지 강지수의 기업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